네, 팡스 이야기하다가 <laughs> 슈앙런 이야기하다가 거의 끊겨버렸네요. 이제 일단 이거 광잉인데, 광잉은 일단 비닐에 쌓여졌고 아마 로고가 없이 스티커만 안 붙어서 판매됐던 걸로 기억합니다. 전세계 700개라든가 뭐 500개라든가 그렇습니다. 팡스 광잉입니다. 광잉. 슈앙런의 그런 느낌은 찾아볼 수 없고요. 좀 단단하면서 슈앙런에서 재미를 좀 봐서 좀 한정판으로 똑같이 캡 구조네요. 거의 뭐 달라진 거 없이 이 분해가 진짜 힘들겠네. 광잉도 슈앙런하고 아마 구조는 기본적으로 비슷한데 약간 다를 거예요. 이건 한정판 핑크라고 합니다. 투명 핑크, 투명 블루가 굉장히 예쁜데 그거를 살 걸 잘못했나요? <laughs> 조금 사용했네요. 일단 슈앙런하고 거의 뭐 큰 차이는 없는데 약간 더 모양에서 약간 변경점이 있네요. 센터 레일부가 약간 넓어지고, 조금 더 안정성을 약간 더 높였다고 하는 것 같은데 캡 빠지는 건 똑같네요. 우와, 조립이 힘드네. 이게 옆으로 많이 벌어져 있어서 조립이 장난 아니게 힘드네요. 우와, 안 들어가네, 안 들어가. 거의 폭발은 거의 되게 없다 그러는데 단점은 이게 코너 터닝이 조금 있다고 합니다. 뭐 물론 팡스 자체가 코너 터닝이 워낙에 심하기 때문에. 야, 회전력하고 회전감은 메인으로 써도 될 정도로 괜찮네요. 다만 이제 폭발을 하느냐, 폭발은 안 할 것 같은데 성능은 좀 역시나 45도에서 역코너도 좀 걸림이 있고요. 20도에서 25도 사이 정도밖에 안 되네요. 메인으로 쓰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.